자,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예. 자, 이번 주 또 디스토론, 또 충격적인 소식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자, 탄핵 후 조롱하러 간 BJ. 예. 해당 BJ는 이제 파트너 BJ로 알고 있는데요. 예. 자, 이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님이라고 이제 불러야 된다고 해서, 예. 전 대통령님이라고 일단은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님이라고 <laughs> 하기도 좀 그래서, 예. 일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님이 이제 사저에 이제 가시게 됐을 때, 아프리카 TV를 통해 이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던 이제 몇만 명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10,000명 이상이 보고 있다고 했나? 아무튼 간에 이제 시청자들도 이제 그것을 이제 생중계로 보고 있었고요. 이 해당 파트너 BJ가 죄송합니다. <laughs> 숨 좀 고르고 순간적으로, 예, 숨이 잘 안 고라져가지고, 이 방송에서, 해당 방송에서 이제 박사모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이제 대한, 태극기 집회에 대한 이제 비방글이 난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본인도 이제 그것을 중계하면서 좀 비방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조롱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을 생중계 조롱 퍼포먼스가 아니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좀 보였고요. 예. 그래서 젊은 사람이나 아니면 일부 언론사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민한 상태였는데, 이 해당 파트너 BJ가 굳이 그곳에 가서, 파트너 이 BJ는 어린 분이라고 보기엔 좀 뭐하지만, 거의 40을 이제 바라보고, 40이 넘었나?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40이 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지코 씨랑 나이가 같다고 했나? 지코 씨보다 이제 생일이 더 빠르다고 했나? 뭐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나이가 어린 분은 아니었습니다. 외관상으로 좀 젊어 보이긴 했으나, 예. 아무튼 간에 이제 그러한 사건들로다가 이제 골목으로 갔다가 피했다가 다시 찍으러 갔다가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집에 갔으면 되는데 계속 그것을 촬영하기 위해서, 예, 왜 촬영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유료 아이템이라도 받으려고 거기를 간 건지 아니면 <laughs> 시청자 좀 많이 이제 끌라고, 시청자들 좀 많이 이제 보게 하려고 거기를 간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위험하면 좀 집에 갈 만도 한데, 가지 않고 계속 촬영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태극기를 들고서, 예, 위장을 하고서 또 잔입을 했습니다. 예.
좀 갔어야 되는데 그때 <laughs> 내가 갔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분이 그 파트너 BJ가 좀 집에 가셨어야 되는데 그걸 계속 이제 중계를 하다가 나중에는 그 파트너 BJ가 박사모와 이제 태극기 집회에 계셨던 이제 정확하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님 지지자분들이죠. 예. 그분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clears throat> 갑자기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집회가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이건 신고가 된 집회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다지만 이러다가 이제 옆에 들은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이게 조용하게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신고가 된 집회가 아닙니다. 아무리 결사 집회의 자유가 있다지만 그런 식으로 조용하게 얘기했어도 이건 비도덕적인 행위인데 이거를 대놓고서 크게 그럼 누가 모르냐고 들으라고 한 얘기 아니야. 거기 계신 분들. 예. 그러다가 갑자기 위험합니다. 잠깐만요. 어디 있지? 자, 예, 여기서 이제 자유가 있습니다 라고까지 얘기한 다음에 위험한데요 하다가 이제 옆에서 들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좀 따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밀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한 여성이 예, 뭐 하는 거예요? 라고 물었고 이 파트너 BJ는 아, 지금 취재하잖아요. 예, 뭐 기자야? <laughs> 아니 아프리카 TV 파트너 BJ니까 뭐 그 방송에서 뭐 취재를 나왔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뭐 기자가 아닌데 취재를 하러 왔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뭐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 여성분이 이제 무슨 취재야? 어디서 나왔어요? 하니까 이제 파트너 BJ가 인터넷 방송이요 하니까 이제 여성이 신고된 집회가 아니라고 태클 걸었잖아요. 예? 신고된 집회가 아니라며 약간 요런 식으로 명함 내놔봐 하면서 이제 좀 논쟁이 붙었고요. 이제 점점 논란이 되자 이제 그곳에 계셨던 분들이 파트너 BJ 주변에 모였고 온갖 욕설과 발로도 뭐 차였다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제가 <coughs> 해당 영상을 봤는데 발로 다 찼다라고, 그러니까 카메라가 가려졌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발로 차였는지 모르겠는데 발로 차인 것 같은 모습이 좀 보이긴 했습니다. 예, 느낌상 정확하게 뭐 꼭 발로 찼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예. 그 뒤에야 이제 파트너 BJ가 그 자리를 좀 피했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굳이 거길 가서 왜 이건 신고된 집회가 아닙니다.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예.
아니, 거의 나이도 거의 40이 됐나 40이 넘으신 분이 거기 가서 발로다가 걷어 차이면서까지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고, 누가 보더라도 거기 가서 그 얘기하면 깃방매 맞을 일인데, 거기서 조용하게 이건 정식 신고된 집회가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모르는데 대놓고 다 들리게 이거는 여러분들 잘못된 집회입니다. 이건 정식 신고된 집회가 아닙니다. 거기 계신 분들이 그 박근혜 전 대통령님 그 지지자분들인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깃방매 안 맞겠어요. 상식적으로다가. 거기 가서 굳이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건데, 좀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거기를 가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알 수가 없고, 내가 만약에 지지를 하는 사람이라도 거기서 누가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아니 뭐예요? 아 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저는 좀 조용하게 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뭐 직접적으로 그 사람이랑 뭐 싸우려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만약에 보편적으로 보통 내가 거기 이제 지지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 지지하는 사람이었어도 거기 와서 그런 식으로 크게, 그것도 조용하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크게 얘기하면 뭐라고 한 소리 했을 것 같은데, 그분이 나이도 한두 살 먹은 분도 아니고 젊은 분도 아니고 어느 정도 나이가 드신 분인데 거기 가서 굳이 그런 행동을 해서 발로다가 걷어차일 필요가 있는가? 예. 뭐 그건 뭐 제가 본 게 아니라 기사상에 거기에 적혀 있었어요. 발로다 걷어차였다고. 그래서 이것은 거기 이제 다 사랑하시는 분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님 사랑하는 분들이 거기 있는데 거기 가서 굳이 그렇게 크게 떠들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만약에 본인이 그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해도 본인이 나중에 거기 가서 촬영을 했다가 나중에 돌아와서 자기 방송에서 그것을 얘기하더라도 그 자리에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거기서 만약에 흉기에 맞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예. 본인한테도 위험한 거고 그걸 시청하던 사람들도 그것을 만약에 흉기에 찔리는 모습을 봤다고 합시다. 얼마나 충격적인 거고 뇌에서 계속 남아있는 행동 아닙니까? 그리고 그 본인이 이제 아프리카 TV 이제 파트너 BJ인데 아프리카 TV에도 굉장히 손실이 되는 행동 아닙니까? 만약에 그 흉기에 찔렸다고 가정을 한다면. 예. 그래서 이것은 뭐 도의적으로 따져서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요즘에 이제 좀 문제가 많잖아요. 이제 결혼하려고 모였는데 뭐 신랑 측하고 신랑 쪽하고 신부 측하고 이제 촛불이고 태극기였다 해가지고 뭐 싸움이 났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누나는 이제 태극기라고 했나? 그리고 동생은 이제 촛불 해가지고 뭐 싸움이 있었다고. 근데 정식 태극기고 뭐 촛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게, 거기 집회에 나간 사람, 아, 근데 나갔다고 했나? 그걸 좀 헷갈리네요. 근데 그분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을 뭐 지지한다고 해서 무조건 태극기라고 볼 수는 없는 게, 거길 나가서 태극기 집회를 한 건 아니잖아요. 촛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태극기 집회에 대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나는 촛불 집회에 대한 촛불 정신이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저희가 뭐 촛불이다 태극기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한다는 게 그만큼 우리가 싸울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본다면 자기와 상대방이 의견이 틀릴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대놓고 뭐 이렇게 좀 의견 충돌을 하고 싸운다는 게 좀 저는 좀 그렇고, 저희 집안도 이제 좀 나눠져 있어요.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싫어한다, 아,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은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집안 안에도 있고 다른 가정들도 그런 게 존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 가정은 어느 정도 그냥 대충 얘기만 하고 그냥 말지 이렇게 막 싸우고 직접적으로 막 열을 내고 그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집회에서 만났는데 시비를 걸면 그것에 대해서 묵인할 필요는 없는 거지만, 우리가 우리 가정이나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서 싸울 필요는 없는 거예요. 굳이 시비 걸 필요 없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국민이고 사랑하는 국민인데 우리가 생각이 틀릴 수는 있는 거지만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것을 우리가 그 집회에 나가서 거기서 이제 뭐 갑자기 와가지고 시비를 거는데 그냥 그것을 가만히 있을 필요는 없는 거지만, 집회에 나간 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가 오다 가다가 만난다든가 아니면 가족끼리 얘기하다가 좀 의견이 틀릴 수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막 뭐 주먹 다툼하고 뭐 욕하고 뭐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촛불이고 부모님이 태극기라고 칩시다. 근데 내가 그 태극기 집회 나간다고 해서 내 부모님을 욕한다는 거, 그것도 난 문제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반대로다가 부모님들이 내가 태극기인데 자식들이 촛불 집회에 나간다고 해서 뭐 쌍욕한다는 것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뭐 이제 서로의 의견을 좀 존중을 해주고, 예. 근데 가급적이면 부모님 말에 따르는 게 좋겠지만 중요한 게 뭐 미성년자가 아니잖아요. 뭐 다 성인인데 무조건적으로 내 말을 따라라 강압적으로 그래서 저희 집안도 막 강압적으로 뭐 싸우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뭐 얘기만 하고 의견만 얘기하고 그냥 거기서 끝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쨌든 간에 뭐 결과는 나왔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뭐 심각하게 싸우거나 뭐 그러지 말고 그냥 어느 정도 의견만 얘기하고 거기서 끝내야지, 상대방을 막 그 짓밟고서 내 말이 맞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예, 그러니까 그 결혼도 이제 무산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게 무슨 경우냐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물론 뭐 본인이 지지하시는 분이고 지지 안 하시는 분이고 이런 뭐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이 과연 그런 경우로 인해서 이혼할 사유인가라는, 이혼할 사유가 아니라 결혼을 할 뻔하다가 이게 취소가 될 사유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그 정말 결혼 안 한다, 애 안 낳는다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한 가정이라도 이루어지고 한 가정이라도 아이를 낳아야 되는 상황에서 이런 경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봐서 서로를 좀 존중해주는, 그러니까 틀릴 수가 있는 건데 그 의견이라는 게 틀리다고 해서 이제 욕설을 내뱉고 폭행을 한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빨리 뭐 저희가 뭐 의견이 같아질 수가 없다면은 그 의견을 서로가 존중을 해주고 싸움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로 인해서 싸움이 발생하고 폭행이 이루어지고 욕설이 난무한다면 그것 또한 우리는 잘못됐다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그러려고 뭐 촛불 집회 나가고 그러려고 태극기 집회 나가고 그러려고 이제 지지하고 그러려고 뭐 반대하고 뭐 찬성하고 뭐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국민으로서 뭐 생각하는 것에 대한 주장을 하는 거고, 국민으로서 본인의 의견을 하고 뭐 이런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건데, 우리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강제로다가 뜯어 고치려고 하는 것조차 그것은 이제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민주주의는 이제 자유롭게 본인의 의견을 얘기하는 게 민주주의지, 강압적으로 강제로 이 사람의 정신세계를 이쪽으로 옮기는 게 민주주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로 그냥 쿨하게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의 의견을 좀 받아들여주면 좋지 않을까. 그냥 상대방이 그렇다 그러면 아 그러냐 하고 말면 되는 거를 강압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면서 막 때리면서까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 그래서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그래서 이 해당 파트너 BJ는 제가 봤을 때 무슨 생각으로 그걸 뭐 취재를 하러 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취재라는 표현이 기자들만 사용할 수 있는 얘기인지 제가 조사를 아직 안 해봤는데, 만약에 그 취재라는 표현이 기자들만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언론사만 사용할 수 있는 거라면 그것에 대한 것도 이제 잘못된 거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거기 이제 비판하려고 취재하러 가는 사람은 없거든요. 이제 그때 취재를 하고 나서 나중에 그것에 대한 것을 방송국에 가지고 와서 이제 비판을 하는 경우는 있어도 기자가 거기 가가지고 막 비판하면서 이제 중계하러 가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존중을 해야 민주주의 국가니까. 예. 취재는 하되 그것을 가져와서 나중에 비판을 한다든가 그러지, 그 자리에서 비판을 하고 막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것을 만약에 정말 취재의 목적으로 그 BJ가 갔더라도 그것은 잘못된 행위고, 그 표현 자체도 만약에 언론사나 기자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라면은 그것조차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예. 아무튼 그 해당 BJ도 그렇고 우리 그 국민들도 이제 힘을 모아서 좋은 나라, 좋은 대한민국이 다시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예.